네, 해안가 철책이 무너진 곳인데요. 평소에는 이곳이 아, 해안가 철책으로 아마 들어갈 수 없는 지역으로 되어 있었을 텐데 풍랑에 의해서인지 철책이 다 무너져 가지고 지금 쓰레기들이 엄청나게 많이 이 철조망 주변으로 쌓여 있습니다. 아, 쓰레기들이 너무 많은데 뭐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될지를 모르겠는데요. 한번 네, 찾아보죠. 자, 바로 앞에 벌써 하나가 어, 보이죠. 자, 여기 네, 라견에서 나온 파인애플 단물, 라견 식료 가공공장. 자, 이게 철조망이 지금 이렇게 다 무너져 버려 가지고 네, 평소에는 이 사람들이 네, 왕래가 안 됐던 지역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쓰레기가 지금 많이 쌓여 있는데, 자, 바로 네, 하나 찾았습니다. 파인애플 단물. 자, 그 주변에도 여기도 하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미자, 오미자 단물이네요. 오미자 단물까지 나오네. 이거는 어, 서해 오도에서 발견하지 못했던 건데 오일종합 가공공장에서 나온 오미자 단물입니다. 상태가 지금 굉장히 네, 양호해 보이고요. 어, 뒷면에 오미자 단물 사탕가루로 되어 있는데, 이게 요새 우리 한국에서도 많이 나오는 그런 어, 이 캡을 돌려서 따는 그런 정도의 캡인데, 야, 정말 이쪽에 철조망이 이렇게 어, 있다 보니까 쓰레기가 지금 굉장히 많죠. 평소에 사람들이 왕래되지 않은 그런 곳이다 보니까 이런 제품까지도 남아있네요. 별이 그려져 있는데 이거 말고는 뭐 아무런 단서가 없습니다. 북한 걸로 봐야 할지 아니면 중국 걸 수도 있고요, 한국 걸 수도 있는데, 네, 일단은 추워가겠습니다. 네, 여기도 철조망이 지금 무너진 곳인데 바람에 의해서인지 철조망이 지금 무너졌고요. 한번 쭉 세보면요. 아, 여기도 지금 하나가 보이네요. 딱 봤을 때 한국과는 제품이 확연히 차이가 보입니다. 그래서 금방 눈에 띄는데, 자, 햇살, 아, 해살이라고 부르는군요. 대추우유라고 어, 되어 있고, 어디 건가요? 햇빛 건강식품 가공공장으로 되어 있는데, 아, 뭐 대추우유, 한국에도 대추우유 없는 것 같은데 햇살이라는 브랜드고, 어, 인차 마십시오. 바로 뜯어서 먹으라는 얘기죠. 아, 네, 칼슘 함량이 높은 어, 신선한 소젖에, 소젖은 우유를 말하는데 대추즙을 넣어 만든 우수한 건강음료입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아, 아쉬운 거, 네, 아, 이 공장 주소가 나와 있지 않다라는 거네요. 자, 어쨌든 네, 햇살 대추우유. 아, 이것도 역시 서해 오도에서 보지 못한 건데 너무 귀하게 또 찾게 되었네요.